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여기는 불로동화훼단지. 수수가 여기에 뭘 하러 왔냐 하면 하산석을 한 푸대 마감토로 쓰려고 빨간색 그거를 가지러 왔다가 여기는 선인장만 하는 농장이랍니다. 와, 얘가 들어가는 입구인데 요렇게 꽃이 피었어요. 얘가 운카리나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게 아프리카 식물인가 봐요. <laughs> 자, 다육이도 있습니다. 백봉. 와, 잎이 엄청 크네요. 여름을 엄청 잘 났나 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맞이해 주는 게 우리가 잘 아는 요 자태양. 자태양이고 옆으로 보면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오면 볼거리가 얼마나 많은지. 요 아이는 비하옥 실생이라고 하네요. 수수가 요 아이 하나 데리고 가려고 찜 해놨습니다. 찜 해놨고, 예, 요것도 아프리카 식물. 사장님 아까 그거에 이름표 좀 써가지고 넣어주세요. 어. 그리고 호조한이라고 하네요. 예, 꽃이 하나 맺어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저기 보면은 옥연도 있어요. 사실 저 옥연도 하나 데리고 가고 싶은데 참아 보려고 지금 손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와, 진짜 요즘 아프리카 식물이 유행을 많이 하기는 하나 봐요. 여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아주 작은 단애의 여왕도 있고, 그리고 뒤로 돌아서 보면 요렇게 요렇게 요거 아시죠? 멜로포로미스 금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김이라고 했는데, 어머, 요 아이는 뭐지? 얘도 되게 신기하게 생긴 나무인데 얘도 아프리카 식물인가? 어, 몽글자, 뭐야, 몽, 몽글자, 몽글자 벤세스. 아우, 이름도 어려워가지고 <laughs> 보고 읽는데도 못 읽습니다. 아, 얘도 너무 이쁘다. 진짜 예쁘게 생겼다. 여기 오면 특이한 선인장들을 많이 볼 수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음, 돌기 난봉옥 사이즈가 끝내주게 크고 꽃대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요 아이도 난봉옥. 아, 진짜 신기한 아이들이. 어, 얘가 브레드 카올이라는 아이네요. 브레드 카올. 헉, 세상에. 요게 닭벼슬, 닭벼슬이라고 합니다. 닭벼슬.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헉, 세상에나. 요 아이가 복내궁이네요. 복내궁. 어, 어, 요 아이는 이름이 뭐지? 어, 신기하게 생겼다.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가. 와. 닫혀가 있었지? <laughs> 닫혀가 있어가지고 여지껏 찍었는 거 다 헛일했네. 자, 어, 넘어졌다. 어, 쓰러졌다. 얘 아픈가 봐요. 어, 아프네. 에헤.
아우, 무거워.
얘 잘라내고 새로 심어야겠다.
맞아, 맞아. 아우, 너무 무거워.
예, 예, 예. 아, 아까워라.
아우, 무거워.
어, 요렇게 염자가 굉장히 큰데 아픈가 봐요. 그리고 요 아이는 고추 선인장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 신통방통. 그리고 요렇게 사장님이 마실 것도 주셨어요. 영상 예쁘게 찍으라고. 음, 요 아이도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와, 이름은 뭔지 모릅니다. 그리고 라울도 있고, 염자도 겨울나기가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저렇게 쓰러진 걸 보면. 아, 메두사다. 아주 작은 것이 귀엽네요. 메두사. 그리고 여기는 단애의 여왕이 있는 곳이고, 요 아이 때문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자구를 떼똑하게 도깨비 뿔처럼 이렇게 달아줬을까요? 요 아이 굉장히 뭐 예뻐서가 아니라 진짜 탐나게 생겼습니다. <laughs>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지금 수수가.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와, 진짜 희한하게 생긴 거 많다. 여기는 뭐 다들 아시는 난봉옥이고, 그리고 여기 자태양 군생도 있어요. 군생도 있고, 오, 여기 축전도 있네요. 축전. 그리고 우주목이 나이를 말해줍니다. 와, 어, 얘는 접목한 아이인가 봐요. <laughs> 이렇게 키가 떼똑하게 크고, 얘가 이기울티누스라고 하네요. 이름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 굉장히 특이하게 생기기는 했어요. 세상에, 요 아이도 난봉, 난봉옥인가요? 와, 신기하게 생겼다. 근데 가격대가 장난이 아니랍니다. 요런 아이들은. 용신목도 있고요. 와, 신기하다. 요렇게 요렇게 보면 개마옥도 있습니다. 개마옥. 요런 아이들은 이름이 오색만대라고 하네요. 오색만대. 여기도 난봉옥 천지 돌기 난봉옥에, 와, 얘 진짜 예쁘게 생겼다. 투구라고 하죠. 투구. 요 아이는 투구 군생. 가격대가 요렇습니다. 아, 진짜 귀엽고 예쁘게 생겼다. 꽃대도 쏙 올려주는 게 정말 예쁘게 생겼고, 여기 세계도 금도 있습니다. 우와, 요런 아이들 한번 보세요. 요게 난봉옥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멀리서 찍어야 카메라 안에 하나로 다 들어오는. 이야. 그리고 뒤로 돌아서 춘봉이라고 하네요. 요런 아이들은 춘봉. 그리고 집노, 수수가 집노도 하나 찜을 했답니다. 해서 저쪽에 카운터에다 갖다 놨고, 그리고 고추선인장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아, 요 아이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요 아이가 진짜 예쁘게 생겼네. 기회, 기회가 된다면 하나를 품어 볼 것이고, 요게 뭔지들 아세요? 요게 요게 구름산, 뭐라고, 구름새라고 합니다. 구름새. 요렇게, 요게 산에, 요게 산이고, 요게 구름이 앉았다고 해서 구름새라고 하네요. 방금 사장님이 그렇게 설명을 해 주셨어요. <laughs> 설명을 듣고 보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모를 때는 아이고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설명을 듣고 보니까 굉장히 매력적으로 멋있게 생겼습니다. 구름새라는 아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laughs> 우리 다육맘들이 진짜 좋아하는 습지야. 아주 작지만 자구를 숨풍숨풍 잘 달아내고 있는 아이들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 <laughs> 아주 큰 대품, 대품 습지야가 있습니다. 와, 난봉옥이 대자가 커다란 대품 아이들이 진짜 많네. 여기도 있고, 여기 꽃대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아, 신기하게 생기지. 아, 세상에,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 다 꽃대랍니다. 꽃대. 피고 진 것일까요? 지금 올라오는 것일까요? 대단합니다. 요런 아이 하나 가지고 있으면 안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 너무 멋져가지고. 그리고 신기반기, 요게 단애의 여왕이랍니다. 단애의 여왕. 좀 있으면 여기서 싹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신기하게 생겼죠. 요게 바로 세월을 묵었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백탐이라는 아이가 있고, 음, 수수가 모르는 선인장들이 진짜 많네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가 충운이라고 하는데, 여기 여기 요게 나이를 말해준다고 합니다. 요쪽에 요 뒤쪽에 보면 요 아이가 나이를 굉장히 많이 먹었대요. 되게 멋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와, 진짜 멋지게 생겼어요. 이름만큼 생긴 것만큼 명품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퍼플, 퍼플, 퍼플럼? 퍼플럼이라고 하는 아이네요. 오, 몬스터, 몬스터. 정말 몬스터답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와, 요쪽에는 완전히 커다란 아이들만 있는 자리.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 저기 이 층에도 보면 선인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기 이 층에도. 근데 무서워서 못 올라가요. <laughs> 옛날에 한번 올라갔다가 왠지 밑으로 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얘가 신천지라고 하네요. 신천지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고, 갱원한. 그리고 얘가 홍옥이라고 합니다. 홍옥. 얘가 홍옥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예쁘게 잘 생겼어요. 근데 꽃도 굉장히 예쁘게 잘 피워준다고 하는 아이가 요 홍옥이라는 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우꼬리, 얘는 철화라고 하죠. 여우꼬리고, 그리고 신천지, 어머야, 얘도 귀엽게 생겼다. <laughs> 요 아이가 이름이 음, 뭐야, 코피아 코아, 코피아 코아라고 하네요. 가격도 착하네요. 착하고, 뭐 요거는 우리가 다 아는 아이들. 아, 한번 보세요. 완전히 밍크 같아요. 밍크. 밍크를 만들어서 세상에 세상에 엄청나게 큰 대품이랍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쪽에도 선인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것도 요것도 신천지. <laughs> 여기 바닥에도 신천지가 있습니다. 수수는 오늘 여기 또 화산석을 한 포대 사러 와가지고 지금 선인장 농장에서 찜도 하고 손가락을 묶었다고 했는데, 아이 진짜 안 데려온다고 이제 더 이상은 다육이는 안 키울 거라고 말해놓고는 <laughs> 또 두 개를 가지고 갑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참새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예쁜 게 있으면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 와, 이렇게 키우려면 얼마나 키워야 할까요? <laughs> 이렇게 키우려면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확실히 하우스 아니라 덥기는 해요. 땀이 줄줄줄줄. 여기도 있네. 얘가 아까 이름이 뭐라고 하더라? <laughs> 까먹었다. 충운이라고 했던가? 충운? 자, 이렇게 수수는 선인장 농장에서 이렇게 사장님이랑 놀다가 또 약속이 있어서 이제 가야 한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